조응천, 신지호 두 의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청문회도 있고 이번 한 주에 정치권 이슈가 꽤 많은데 국민의힘 얘기부터 좀 해보겠습니다. 송언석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그리고 유상범 원내수석 이렇게 당 지도부가 윤상현 의원이 주최한 토론회에 참석을 했는데 보통 당 지도부가 당내 소속 의원들 세미나 하거나 이러면 많이 가기는 가요. 근데 이 참석자들 면면을 보면 리셋코리아라고 해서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를 했던 인사들, 대표적으로 전한길 한국사 강사 이런 분들이 오시다 보니까 왜 극우 성향으로 분류되는 이제 윤 어게인 토론회에 지도부가 갔느냐 이런 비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의원들이 주최하는 토론회는 지도부가 다 가는 게 원칙이다 이런 식으로 해명을 했던데, 근데 어제 유사한 또 토론회가 장동혁 의원 주최로 있었고요.
예. 네.
거기에 등장한 스피커도 그 전날 윤상현 토론회하고 똑같아요.
전한길.
전한길, 심규진 뭐 이런 분들이 똑같아요.
네. 네.
아주 극단적인 주장을 내놨거든요. 그러니까 보수 재건은 윤석열 정신으로 재무장을 해야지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당의 혁신위는 당원 당규에 사죄를 넣어가면서까지 이제 더 확실한 절연을 얘기를 했는데 반대되는 얘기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혁신을 하자는데 거꾸로 그 퇴보라고 보일 수밖에 없는, 또 조금 더 노골적인 언어로 표현하면 극우 반동화 뭐 이런 건데, 대선 패배 원인도 윤 대통령을 쫓아냈기 때문에 그런 거다.
네.
윤 대통령과 함께 했으면은 대선 승리할 수 있었다. 뭐 이런 거고. 그러니까 탄핵은 왜 했느냐. 그 심규진 씨 같은 경우에는 윤상현 그 토론회에서 탄핵 찬성했던 국민의힘 의원들은 정치적 저능하다.
네.
이런 막말까지 막 해대고.
그런 얘기도 나왔군요.
예. 근데 거기에 비대위원장 겸 원내대표인 송언석, 정책위 의장 김정재, 사무총장 정점식을 비롯해서 지도부가 총출동했어요.
한두 명이 간 게 아니고 다 간 토론회고.
예.
근데 지금 보면은 당에서 나오는 메시지랑 정말 상충이 되거든요. 혁신안이랑도 물론 배치가 되고 당 지도부도 송언석 원내대표조차도 사죄 메시지라든지 대통령 재구속에 대해서 송구하다 이런 얘기까지도 했는데 이거는 말과 행동이 좀 반대되는 거 아니에요?
제 기억만 하더라도 과거 권영세 비대위원장 시절에도 한번 사과했고, 김문수 대선 후보도 선거운동 막바지에 또 사과했고, 또 김용태 전 비대위원장, 뭐 거기는 진짜 사과를 많이 했죠.
네. 네.
<clears throat> 근데 사과해놓고 돌아서 가지고 윤어게인을 얘기해요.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 앞서 말한 사과는 뭐고 돌아서서 얘기하는 윤어게인은 뭐냐. 계속 그런 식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아니 도대체 언제까지 사과란 말이냐. 아니 그러면 언행이 일치해야 그 사과의 진정성을 받아들이고 지속 가능성, 그럼 앞으로 변화 가능성까지도 믿어주고 좀 지켜보는 건데, 얘기하고 돌아서서 윤어게인이고 지금 당을 이렇게 망쳐먹은 게 뭐 너무나 명약관화한 세력들이 우리는 개혁의 주체이자 객체이다.
네.
지금 단결해야 된다. 그건 아무도 하지 말자는 얘기거든.
네.
우리 책임이 아니고 우리 모두의 책임이다. 분산시키는 거잖아요. 그럴 줄로 다 짐작을 했잖아요. 만약 혁신을 하려고 한다면 12월 3일 이후로 기회는 수도 없이 많았는데 그때마다 계속 거꾸로 갔고요.
네.
계속 거꾸로 갔고, 최근에 김용태가 뭐 5대 뭐 혁신안이라고 했나요?
개혁신안. 네.
뭐 그중에 한 두어 개, 세 개만 받고 해도 돼요. 그런 그 당에서 가장 젊고 또 혁신, 저 정도면은 만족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구나, 전환을 하는구나 라고 얘기를 들을 만한 그런 비대위원장이 있었는데, 그걸 굳이 너 오늘로 저 임기 끝났으니까 나가.
네.
그리고선 언더 진윤들이 수근수근수근 돼가지고, 야 그러면 이거 새로운 뭐 어떻게 하느니 원내대표가 그냥 비대위원장 겸임해가지고 그냥 계속 가는 게 가장 안정적이겠다.
관리형으로 가자 그냥.
예.
예.
그러면서 혁신위는 띄우고, 저번에 그러지 않았나요?
혁신위는 띄우고.
민주당도 옛날에 뭐 혁신위 띄워가지고 시간만 벌기를 한 거거든요.
네.
이 저글링하면서 눈속임하고 시간 벌기하고. 그러니까 안철수 의원은 <clears throat> 그 뭐 시작하기도 전에 발로 차버리고, 윤희숙 여연 원장이 받았는데 참 왜 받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어쨌거나 간에 지금 보여주는 모습은 1도 진정성이 없다.
네. 예.
권영세 전 비대위원장 요즘 굉장히 목소리가 높아요. 저런 분이 아니었는데 한동훈하고도 뭐 각을 세우고 뭐 왜 저런지 잘 모르겠는데 뭐 고발도 하고, 심지어는 지금 <clears throat> 당일날 계엄 해제 바로 한 건 너무 왜 계엄을 했는지 자초지종 살펴보지 않고 계엄 해제에 동참한 거 감정적인 대응이다.
네. 좀 성급했다. 뭐 이런.
예, 뭐 어떡하란 말이야.
예.
<laughs> 어떡하란 말이야.
예.
내란 세력으로 완전히 가는 건데. 그리고 계엄 11일 만에 탄핵 들어간 거.
네.
그거 온당치 못하다. 어떡하라고. 아니, 그러면 민심하고 맞서가지고 언제까지 싸우겠다는 거예요.
예.
아니, 저 그런 분이 아닌데 좀 이해가 안 돼요.
이게 지금 당 분위기를 보면 전혀 이제 벗어나지 못하는 것 같아요. 12월 3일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 그걸 가지고 좀 갑론을박을 하는 것 같은데, 특히 전당대회 출마 검토하는 걸로 알려진 장동혁 의원 같은 경우는 일단 우리끼리 뭉치는 게 먼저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네.
동지애를 이제 좀 회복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취지예요. 자꾸 이제 그때 어땠냐, 그때는 어땠냐라고 하면서 뭐 사죄를 해야 된다느니 뭐 반성을 해야 된다는 이런 말을 하는 것 자체가 내부 총질이다라는 얘기였거든요. 이 얘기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단합부터 해야 된다라는 주장은요.
이건 뭐 혁신하지 말자는 얘기고요.
예.
예, 저는 뭐 장동혁 의원이 뭐 동지애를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좀 난센스라고 <laughs> 봐요. 뭐 누구 덕분에 수석 최고위원도 되고 모두 했던 사람이 동지애를 얘기하는 게 좀 그렇고요. 보니까 뭐 전한길 씨가 장동혁 의원을 극찬을 하더라고요.
네.
장동혁 신드롬이 일어나고 있다.
아, 언제까지 사죄하란 말이냐라는 이 얘기 이후로.
예, 그 장동혁이 그걸 페이스북에 올린 다음에 엄청나게 많은 그 사람들이 환호하고 있다. 그 아마 극우 쪽 사람들이겠죠.
네.
예. 언제까지 뭐 사과만 해야 되느냐.
근데 장동혁 의원 얘기 들어보면 뭐 극우 이런 표현 자체가 좀 잘못된 거고 신우파 뭐 이런 표현을 좀 쓰더라고요.
스스로 극우라고 하는 사람은 없어요.
예.
예. 근데 뭐 그렇게 보여지고요. 그러니까 신우파라는 게 뭔가 좀 뭐가 새로운지가 더 오른쪽으로 가는 게 더 새롭다는 그런 의미로밖에 읽히지 않고, 지금 저는 이렇다고 보는데, 아까 그 권영세 전 비대위원장 얘기도 했는데, 지금 이 3대 특검의 칼날이 국민의힘 의원들을 향해서 이게 들어오기 시작했잖아요.
네. 비대위원장. 네.
자기도 언제 그 칼날을 맞을지 모른다라고 하는 불안감, 그 공포감, 그게 엄습해 있어요. 그 내색하기는 힘들어요.
네.
근데 그 칼날이 나한테도 오지 않겠느냐, 뭐 이런 건데, 특히나 이제 내란 특검과 관련해서는 이거를 뭐 계엄을 사과하고 뭐하고 또 그 탄핵 반대한 거에 대해서도 뭐 사과하고 뭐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내란 특검에 수사할 수 있는 명분을 주는 거 아니냐, 이렇게들 좀 생각하는 경향이 강한 것 같아요.
계속 사죄를 하고 뭐 그 문제점을 막 인정을 해버리면 특검 수사에 불리할 수 있으니까요.
네. 오히려 명분을 좀 더 높여주는 거 아니냐라는 식의 사고가 있어요.
네.
근데 전혀 다른 사고도 있거든요. 우리 이 당이 그런 것과 절연하고 이렇게 벗어나는 모습을 보여야지 오히려 이 당을 무슨 위헌정당이다, 내란 동조당이다, 뭐 하기가 좀 더 힘들어질 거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있고, 이게 완전히 정반대의 생각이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거기서 갈리는 거예요.
그거는 접점 찾기가 쉽지 않아 보이는데 지금 또 아까 잠깐 얘기하셨지만 그 권영세 전 비대위원장이 친한계 인사들이랑 유독 뭐 한동훈 전 대표랑은 직접 설전을 벌이기도 했고 고발까지 하겠다라고 하는데 지금 이게 그 이른바 쌍권 지도부에서 대선 앞두고 이제 후보 교체 시도가 좀 있었잖아요.
예.
이 과정에서 한덕수 전 총리가 후보가 될지 모르는 걸 대비하느라고 돈을 한 160억 원 정도 썼다. 뭐 이런 의혹이 여의도에 도나 보죠. 이걸 김종혁 전 최고가 제기를 했더니 고발을 하겠다는 건데 이게 당내에서 이런 고발전까지 벌어질 만큼 감정의 골이 엄청나게 좀 깊은 상황 같습니다.
글쎄 말입니다. 어쨌든 권영세 전 위원장 저도 뭐 잘 아는데 뭐 그렇게 격한 분은 아니시거든요.
예.
굉장히 요즘 깜짝깜짝 놀랍니다. 뭐 권성동 전 원내대표도 SNS를 통해 가지고 한동훈이라든가 뭐 <clears throat> 친한계 쪽을 뭐 비아냥거리는 그런 글들도 자주 올리잖아요.
네.
어저께 그저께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마땅히 야당으로서 지적을 해야 될 부분에 대해 가지고 야당 청문위원이 얘기를 하는데 여당 쪽 반응이 뭐냐? 니네 내란정당이야. 뭔 내란정당이 니네, 야, 입 닥치고 있어. 그런 식으로 해요.
그런 식의. 네.
청문회는 아무 상관이 없죠. 근데 어쨌거나 지금 민주당 쪽 사람들 내심에는 니네들은 니네 앞가림도 못하는 건데, 아유 뭐 어디 나와가지고 뭔 소리야.
네.
야, 돌아가지고 니네 앞가림이나 먼저 해. 뭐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더라 말입니다. 그러니까는 뭐 위헌정당 해산을 넘어가지고 국고도 뭐 못 받게 하겠다고 그러고 말도 안 되는 법안들을 지금 막 내고 있잖아요.
네.
이게 왜 그러냐. 진작에 떨었어야 됐어요. 예. 절연하고, 윤석열하고 절연하고 반성하고 뼈를 깎고. 이게 말입니다. 손가락이 하나 잘못됐어요.
네.
이게 뭐 시기를 놓쳤어. 그럼 손가락 잘라야 돼요. 안 그러면 팔목까지 가요. 근데 또 아까워지다 보니까 또 팔목을 자를 기회를 놓쳤어. 그러면 팔꿈치를 잘라야 돼요.
아, 예.
팔꿈치 안 자르죠? 팔 잘라야 돼요.
시기를 놓치면 계속 더 커지는구나.
계속 팔 안 자르면요, 그 다음에는 목숨이 경각에 달합니다.
네.
제가 보기에는 팔꿈치 근처, 팔 근처까지, 어깨 근처까지 지금 간 것 같은데,
네.
19%인가요? 갤럽하고
네.
지지율이요?
예, MBS.
네, 19%.
<clears throat> TK에서도 민주당이 졌잖아요.
민주당이 더 높게 나왔죠.
그리고 뭐 저 TK 지역의 신문들 보면 아주 국힘에 대한 논조가 뭐 아우 그냥 쌩쌩합니다. 그리고 내가 뭐 십몇 년 된 당원인데 야 정말 탈당하고 싶다 이런 게 지금 막 속출하고 있어요.
네. 네.
가장 위험한 게 지지자를 창피하게 부끄럽게 만드는 건데 지금 다들 부끄럽다 그래. 왜 그럴까요? 거꾸로 가고 있으니까 빨리 자르고 봉합하고 그리고 저 기력을 해야지.
네.
지금은 뭐 체력이 안 되니까 수술 못 한다? 지금 수술 안 하면 죽어요.
지금 일단 국민의힘 상황은 좀 그런 것 같고, 또 한 가지 이제 국민의힘에서 탈당을 하기는 했습니다만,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가 윤석열 전 대통령인데, 지금 그 구치소에서 조사를 계속 불응하는 상태여서 두 번째까지 이제 강제 구인을 좀 시도를 했는데, 이게 강제로 정말로 이제 물리적으로 끌어내는 건 불가능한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조사 안 하고 그냥 기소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 얘기가 어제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윤 전 대통령이 계엄에 대해서 본인이 과오를 인정하고 국민들에게 진솔한 사과를 한 적이 한 번도 없잖아요.
네.
그리고 계엄은 정당한 것이었다.
사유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예, 경거성 계엄이고 자유민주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였다. 또 전한길 씨와 같은 사람들은 뭐 구국의 결단이다.
네.
뭐 계몽령이다. 지금 그런 사람들이 또 연일 국민의힘 의원이 주최하는 토론회 메인 스피커로 나와서 목청을 높이고 있고 지금 그러고 있는 건데, 근데 그 윤 전 대통령도 본인이 그렇게 떳떳하고 그 구국을 위한 결단이고 뭐 그랬으면 왜 이렇게까지 뭐 피하고 뭐 하고 할 일이 아니죠.
조사를 왜 안 받느냐.
오히려 뭐 당당하게 이 정도 되면 뭐 양심범이고 확신범이고 정치범 아닙니까?
예.
예.
받아야 된다.
예.
근데 오늘을 보니까 그 특검 조사에는 불응을 했는데요. 지금 뭐 미국 리버티대라는 데 이제 교수인데 모스탄이라는 분이 국내에 들어와 있는 분이 있어요. 근데 부정선거를 좀 주장하는 이런 걸로 유명한 사람이고, 어제는 이제 서울대 정문 앞에서 뭐 기자 간담회 같은 걸 좀 열었거든요. 오늘은 구치소에서 윤 전 대통령 접견한다라고 하는데, 이걸 그냥 이제 다수의 국민들이 봤을 때는 특검 조사에는 불응을 하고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사람, 뭐 윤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본인과 같은 얘기를 하는 사람은 또 접견을 한다고 하거든요. 이게 좀 어떻게 비춰질까요?
그러니까 그 건강이 검찰이 오라 그러면 막 급격히 악화돼 가지고 도저히 못 나가고, 모스탄 교수 같은 사람이 오면 또 급격히 업돼 가지고 막
예. 잠깐의 접견이 가능하고.
잠깐 할지 어쩔지 모르겠으나 진정성이 없는 거죠.
예.
아까 뭐 끌고 올 방법이 없다고 아까 앵커가 말씀하셨는데, 제가 알기로는 구속영장에는 인치도 강제로 할 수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 대법원 판례 중에 테이저건 쏴가지고 데리고 올 수 있다. 뭐 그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구속영장에서 허용된 범위다. 근데 이제 국격의 문제죠. 명색이 그래도 전직
직전 대통령.
직전 대통령인데 거기를 뭐 그냥 답삭 들어가지고 나온다? 국격의 문제잖아요.
근데 저는 그것도 궁금한 게 그러면은 그냥 안 온다고 자꾸 버티면 옥중조사도 하면 되잖아요.
저는 우선 제일 근본적인 잘못은 윤 전 대통령한테 있다고 봐요.
네.
당신이 공정과 상식, 뭐 법의 지배, 법치, 그걸로 대통령 됐잖아요. 검찰총장 하면서도 계속 그 얘기했었고.
예.
지금 뭡니까 이게? 법 앞에 평등합니까 이게? 예? 어느 자범이 구속됐는데 검사가 나오라는데 안 나오고 버텨요. 두 번째, 그렇게 끝까지 버티면 드러내는 거는 국격의 문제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네.
그렇다면 특검이 가서 조사한 게 맞죠.
예.
할 수 있어요. 근데 아마 특검은 과거 서울중앙지검에서 김건희 씨 조사를 경호 별관 가가지고 했잖아요.
네.
그때 여론이 안 좋아가지고 뭐, 야, 우리가 왜 그까지 가냐. 근데 이건 상황이 좀 다르니까. 구속기간 연장 없이 기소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자꾸 나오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저는 뭐 계속 이렇게 조사를 거부한다. 이 기록만 쌓을 게 아니고 구속의 사유가 뭡니까? 범죄 혐의가 소명이 되고 그 다음에 증거인멸이나 도주의 우려가 있을 때, 이건 무슨 얘기예요?
네.
수사를 해야 되는데 증거를 없애거나 수사를 해야 되는데 도주할 것 같으니까 잡아넣는다. 즉 사람 잡아넣기 위해 가지고 구속하는 게 아니고 수사하기 위해서 구속하는 거거든요.
그쵸. 예. 수사에 조금 더 편의를 위해서.
검찰이 구속하는 건. 예. 그러면 구속했어요. 구속했는데 거부한다 해가지고 수사 안 하고 조사 안 하고 그냥 기소한다? 그럼 왜 구속했냐는 얘기가 나와. 그러니까 어떻게든 해야 돼요.
예. 이렇게 자꾸 신경전 기싸움 할 게 아니고 좀 어쨌든 조사를 해야 되는 게 먼저라면은 옥중 조사도 검토할 필요가 있다.
네. 아니, 그거 안 하면 구속 왜 했냐는 얘기가 나온다니까.
예.
그러니까 가는 게 맞아요. 이제 지금 이 정도라면.
네.
저렇게 안 나오는데 어떡하냐. 그러면 이래서 갔다라고 하면 국민들이 그 이해하지 안 하겠습니까?
지금 이제 대통령은 구속된 <clears throat> 상태이고 내란 특검에서 여러 가지 좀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조사도 다른 사람들에 대한 조사는 진행이 되고 있는데 지금은 이제 드론사의 북한 무인기 파견 관련해서 좀 기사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민주당에서는 김병주 의원이 군 출신이니까 본인이 좀 제보받은 얘기를 좀 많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김정은 관저 상공을 정찰한 거다.
그리고 이게 조직적으로 좀 은폐된 정황도 있다. 이런 주장을 했거든요. 이 얘기는 좀 어떻게 들으셨나요?
그건 뭐 사실관계 지금 확인하고 있으니까요.
예.
드러날 텐데 전 그 사실이라고 봐요.
무인기.
무인기를 김정은 그 15 관정가 그쪽으로 이제 뭐 해서 근데 2022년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취임 첫 해 12월에 북한이 무인기 보낸 적 있잖아요.
네. 네.
두 대인가 세 대 그래갖고 뭐 용산 상공도 뭐 지나가고
5대.
지나갔다.
예, 예, 뚫렸다 그러는데 그때 윤 대통령이 우리 그 드론을 두 대를 또 보냈어요.
그래서 뚫렸다 이런 얘기 있었잖아요. 네.
그 대응으로요. 송골매라고 하는 드론을 두 대를 보냈는데 이게 북한 영공으로 들어갔다가 돌아왔어요.
네.
돌아왔는데 그 북한이 들어왔다가 나간지도 몰랐어요. 나중에 우리 군 당국에서 그걸 발표를 했거든요.
네.
발표를 했는데 그때 우리 군 당국 발표를 알고 북한이 오, 남쪽에서 그거 보낸 거 우리 저 영공 들어왔다 나갔구나. 그래갖고 그 총참모장이던 박정천 있잖아요.
네.
그 노동당 중앙군사위 위원장이 이제 김정은이고 부위원장인데 그 목 날라갔어요.
네. 아, 그게 뒤늦게 드러나가지고.
예. 그게 경질 사유로 본 거고 그때 윤석열 대통령은 엄청난 효능감을 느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조금 더 활용이 됐을 수 있을 것 같다.
예. 예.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이게 민주당에서는 계속 외환죄, 그리고 일단 이게 검찰, 특검에서도 이적죄 적용을 하고 이런 거다 보니까 이런 행위 자체가 좀 문제가 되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맞대응 성격이라거나 지금 우리가 북한을 주적으로 규정을 한 상태에서 대치 중인 상황이면 할 수 있는 행동이 아닐까? 이게 외환죄로 적용이 가능한 부분입니까?
일반 이적죄가, 그러니까 외환 유치가 안 되니까 이제 통모가 입증이 안 되니까.
예. 그래서 이적죄.
그러니까 일반 이적. 대한민국 군사상 이익을 해야 하는 경우.
예.
근데요, 이게, <clears throat>
왜 해야 하는 거죠? 동선이 노출돼서?
응?
뭔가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우리 국방을 위해 가지고 보낸 게 아니고 쟤들 자극해 가지고 전쟁하려고 하는 거다.
도발을 유도하려고 한 거다.
예, 그러면 전쟁하게 되면은 이게 우리 군사상 이익에 해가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요.
예.
우선 내란 특검의 경우 수사 목표 중에 가장 큰 게 외환죄를 어떻게든 유죄로 받아내는 걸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대대적으로 압수수색도 하고 뭐 아주 고강도의 수사를 할 거예요.
근데 지금 팩트가 이 의도란 거 간 건 맞아요.
네.
근데 왜 갔느냐?
예.
그건 작전 목표고 의도잖아요.
네.
거기에 대해서 아직까지 명징하게 뭐 증거나 증언으로 드러난 게 없어요. 그런 상황에서 전직 사성장군이 방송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얘기한 거, 작전 시기, 경로, 목표
그 다시 사실 군사 기밀 사항이잖아요.
이런 것들을 거기다 보면 뭐 백령도에 드론사 뭐 101 대대인가가 백령도에 있고 우리가 뭐 타겟을 삼는 거는 김정은 관저에다가 뭐 남포 해군 시설이고 뭐 이런 것까지 얘기를 다 해요.
예. 그게 오히려 북한한테 도움되는 정보 같은데.
난 그게
예.
쟤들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네.
왜 우리 거 그냥 다 까니까. 그러니까 지금 초동 단계입니다. 내란 특검에서 과연 일반 이적죄가 되느냐 마느냐 기초자료 수집 중이에요.
네.
근데 거기서 이런 정말 이 남북 대치 상황, 분단 국가에서 이런 고도의 기밀을 요하는 군사정보 같은 거를 막 그냥 떠버려도 되는가?
네.
저라면 그러겠어요. 이건 뭐 저번에 적폐청산할 때도 똑같습니다. 누구한테 제보받았다라고 하면서 방송 나와가지고 떠들었어요. 그때도 민주당 의원들이.
예.
나 그때 그랬어요. 아니 그거 검찰에다 알려주면 돼. 그 사람들이 수사할 거 아니냐. 그거 왜 떠드냐. 그 수사 방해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사기관에 얘기하면 되지 왜 그 대국민 앞에서 이렇게 본인이 다 공개를 하느냐.
그러니까 다 목적이 있는 거죠.
예. 네.
근데 이게 사실은 국방을 취약하게 하는 거라고, 분단 국가에서.
네.
지금 뭐 전작권 얘기 나오는데 나 그것도 환장하겠지만, 어쨌거나 저번에 뭐야 곽종근 특전사령관 계엄 다음 날인가 가지고 유튜브 했잖아요.
예. 김병주 의원이랑 했죠.
예, 박선원 의원하고.
박선원 의원이랑.
그래가지고 뭐 다 클리어 됐습니까? 오히려 좀 정치적으로 오염됐다.
네.
곽 사령관의 증언이.
예.
뭐 그런 빌미를 준 거잖아요. 왜 자꾸 이런 걸 하는지 난 잘 모르겠어요. 뭐 짐작은 갑니다.
예.
<laughs> 왜 그런지 짐작은 가지만.
오히려 이제 수사기관에서 수사하면 될 일을 국회에서 예.
아, 제보해요. 제보해야죠. 나중에 그래가지고 이게 적용이 됐다 그러면 사실은요, 지금 와서 하는 얘기인데 그 제가 제보한 거예요. 그게 맞지.
그럼 되는데.
그게 맞지.
저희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